아, 몽몽씨 빨리 트리밍이랑 막아요.
라다로 스키퍼 가시면 됩니다.
아니, 자꾸 울잖아, 지금.
얼마나 땡긴데?
울면 땡기면 돼요. 러프가 울면.
아니면 라다로 좀 가시대. 라다로.
안 된다, 안 된다, 저기.
방향이 딱 맞춰가지고.
마크 어딨나?
자, 메인 좀 당기고. 메인 좀 더.
네? 마크 어딨나?
그대로 쭉.
졸라 졸라 빨라.
같이 하고 있어.
그대로 쭉.
이게 안 땡겨져. 졸라 빨라.
아, 예, 땡기죠. 땡긴다, 풀었다가.
아, 저거.
철이 형 잘 명하요, 지금. 조심하세요, 형, 지금.
잘병 아니야, 절대 안 해.
아, 아니야.
걱정 마.
한참 천천히.
걱정을 마세요. 걱정을. 아무도 안 하고 절대 안 하죠. 일단은 이만큼 좀 위에서 자이빙해서 가겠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오케이.
이만큼 한참 위에서 안전방으로 하겠습니다.
안전방으로.
그래서 지금
한참에서 뭐 한다, 형 바로 있다, 이거. 칼같이 걸어라.
아, 미포 해타운 있는 데다.
예.
미포 해타운 있는데 그 막고 있다.
알았어.
그 방향이다.
이 방향 좋지요, 지금. 아, 이제 꽤 많아.